네, 안녕하세요. 나연김입니다. 전 지금부터 지금까지 좀 만들어 본 거를 그냥 소개해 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네, 뭐 그닥 많진 않지만 이제 10명을 돌파하려고 하거든요. 지금 9명이에요. 9명이라서 10명을 돌파하려고 해서 좀 제가 한 거를 보여드리려고 생각 중이에요. 네, 그래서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연습용 마카롱이었어요. 이건 올리지 않았고요. 이걸로 올렸거든요. 이 마카롱으로. 네, 이 마카롱으로 올렸어요. 네, 여기서 토핑 소개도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케이크예요. 초코 딸기 생크림 케이크라고 부르시면 돼요. 밑에가 초콜릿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거는 덮밥 만든 건데 소스가 없어가지고 제가 레진 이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만 했어요. 고기 토핑이랑 밥만. 네. 그리고 이거는 체카 초콜릿 그걸로 만든 초코렐레 뭐라지? 믹스? 뭐 그런 건데, 네, 그냥 제가 이게 진짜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목공풀 그걸로 만든 거예요. 네. 그리고요. 이거는 딸기 샌드거든요. 네, 이 정도 있어요. 네, 스파게티도 있고, 네. 네, 이제 제 시간이 되어서요. 네.